네, 안녕하세요. 주스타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종목 네오셈이고요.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고요. 우리 네오셈만의 완벽히, 이게 중요하죠. 개별적인 이슈, 자, 이런 내용을 들고 왔어요. 이번 개별적인 이슈로 인한 호재 사이즈가 정말 큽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이 모든 내용, 이번 영상 시청 중이신 분들께 모든 내용을 공유해 드릴 건데요. 지금 나는 다른 종목 어딘가에 물려서 너무 힘들다, 혹은 네오셈 원체 관심이 많았다 싶으신 분들, 제가 준비한 이 내용만큼은 지금 꼭 확인해보고 가셔야 된다라고, 안 그러면 후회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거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재료 출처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여의도 증권가에서 입수해 온 거고요. 아이알 담당자랑 만나서 뭐 미팅도 해보고 이전에 증권가 일하면서 알고 있던 인맥들과 지인들까지 동원해서 확인까지 하고 체크도 하고 그렇게 입수한 내용입니다. 이 과정만큼이나 역시 이 속에 들어있는 내용들 일반 투자자분들이 알 수가 없는 그런 충격적인 내용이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이 모든 내용들이 본격적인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나 이 재료부터 급하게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거부터 띄워드릴 텐데요. 모든 내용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이팔팔삼 팔이사구 오셈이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차례대로 보내드릴게요. 자, 무료 맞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뒤에서 따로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건 영상에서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 종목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 궁금하니까 당연히 뉴스 검색해 보셨겠죠. 자, 우리 종목 뉴스 검색해 보면은 이번에 에스에스디 관련된 이런 호재가 터져주면서 이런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안 그래도 가뜩이나 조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던 종목이었는데 이걸 계기로 안 그래도 관심이 모이고 있다가 모이는 순간에서 이렇게 터져버릴 수가 있었던 거죠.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뉴스를 보고 지금 보신 분들 이미 들어가는 타이밍 놓쳤다 싶을 거예요. 그래서 추가 기회는 없나 뉴스 더더욱 열심히 검색해 보셨을 텐데요. 지금 이런 뉴스보다 여러분들께 필요한 거는 이런 재료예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죠. 모든 내용 시작하지도 않았다고. 그럼 이 속에 출처는 알겠고 어떤 내용이 들어있냐. 솔직히 지금 이번 영상에서 백 퍼센트 모든 내용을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자, 그러니까 따로 제가 보내드리는 거겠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 알게 되실 건데요. 자, 주제 몇 가지만 간단하게 언급하자면 세력들의 매집 구간, 그리고 목표가, 여기에 한 발 더 나가 제가 사람들 만나면서 입수했던 이 개별적인 이슈, 호재 이런 내용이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내용이 시작도 안 한 상태로 준비 중인데 여전히 뉴스를 검색해 보고 계실 건가요? 아니죠, 여러분들. 자, 근데 주제를 들어봤는데 약간 물음표가 뜨실 거예요. 이 매집 구간, 목표가. 그렇죠. 이번 재료 저만 알고 있는 게 아니죠. 당연히 세력들은 이미 파악을 해서 분석하고 계획까지 세워놓고도 남을 시간이에요. 자, 이 말인즉 곧 있으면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오는 순간에 차트는 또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런 튀는 모습 보여줄 텐데, 우리가 이런 내용 자체를 기본적인 내용조차 파악해두고 있지 않는다면은 분명히 또 이 구간에서 손실을 입고 우리는 또 한번 끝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여러분들도 직접 보시면은 피부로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건데, 자, 제가 무료로 보내드린다고 했죠. 부담은 갖지 마세요. 자, 여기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이팔팔삼 팔이사구 오셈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 이번 내용만큼 꼭 여러분들이 어떠한 결정 선택하시기 전에는 미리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조금은 서둘러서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팔팔삼 팔이사구 오셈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에이아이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구월달 구월달부터 우리 에이아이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구월 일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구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구월 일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구월부터 상승, 에이치피에스피도 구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엣지 디바이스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에이아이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자, 에이아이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에이아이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이중, 삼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만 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이팔팔삼 팔이사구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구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